1분 영어 mustudy 고혁준 선생입니다. 영어 학습 훈련은 종합 격투기여야 합니다. 자, 2019년 법원직 9급 영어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문제는 빈칸 추론입니다. 12번 문제고요. 빈칸이 맨 마지막에 나와 있죠. 자, 여기서 명칭 하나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빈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추론이라고 말을 많이 붙입니다. 빈칸이 정말 추론인가 생각해 봅시다. 추론이 아니라 저는 이것을 상식이라고 말합니다. 빈칸 상식이 맞아요. 자, 눈이 왔습니다. 그러면 땅이 어떻습니까? 하얗게 바뀌겠죠. 이거 상식인가요? 추론인가요? 비가 왔습니다. 땅이 어떻게 되겠죠? 질퍽해지겠죠. 상식입니까? 추론입니까? 이 정도는 상식이죠. 단지 여러분이 이거 틀린 이유는 딱 하나요. 지문 해석하지 못했기 때문인 겁니다. 선생님, 전 지문 해석했는데 틀렸는데요. 그것은 선택지를 해석을 잘못한 거예요. 이것만 해석인가요? 이것도 해석이에요. 간단합니다. 둘 중에 해석을 잘못하면 당연히 틀린 겁니다. 비가 와야 되는데 눈으로 해석하면 당연히 틀린 거죠. 이상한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시작해 볼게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구문독해를 강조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시간이 무지하게 걸린다는 거죠. 현실에 적용할 수 없습니다. 종합격투기란 말은 이 종합이란 말을 갖고 있는 게 뭐겠어요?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뭐예요? 신속 정확이 있어야 돼요. 신속하냐 신속하지 않다. 그럼 버려야 됩니다. 신속하지 않은 게 뭘까요? 바로 여기서는 구문독해예요. 구문독해 하는 순간 이건 나 망쳤다, 끝났다 생각하시면 돼요. 평생 걸린다. 평생. 고등학교 3년 했죠. 대학교 때도 하고 이제 사회 나가도 할 겁니까? 한 번 속으면 그럴 수 있어요. 여러 번 속으면 바보입니다. 타짜 한 구절. 세상에는 나쁜 강사들이 너무 많아요. 믿지 마세요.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 겁니다. 시작해보죠. 자, 비록 우리 모두는 같은 육체기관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을 감지하는, 센스하는, 눈은 보는 거, 듣는 거는 귀, 냄새는 코, 역시 느끼는 건 피부, 입은 맛, 이런 게 되겠죠. 그렇지만 우리 감각의 세계는 뭐에 의존한다? 상당한 정도 언어, 우리가 말하는 언어에 의존합니다. 그것은 유명한 가설, 이 두 사람의 언어학자가 제안한 가설이에요. 에 따르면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들이 가설한 것은 언어는 뭐와 같다? 선글라스와 같다는 거예요. 어떤 선글라스? 그걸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본다요. 특이한 방식으로 본대요. 자, 클래식한 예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 언어와 그 지각에 관한 그런 예가 있는데, 관계에 관한 그것은 단어 눈이란 단어예요. 에스키모의 언어에는 32개의 여러 종류의 눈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스키모인들은 여러 단어가 있는데 떨어지는 눈 또는 땅에 있는 눈 또는 꽉 찬 눈, 얼음처럼 단단하게 다져진 눈, 그리고 슬러시같이 질퍽거리는 눈, 바람에 날리는 눈, 뭐 소위 콩, 옥수수 가루 같은 눈, 뭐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자, 반대로 고대 아스텍 language의 멕시코인들은 대조적으로 단지 하나의 언어를 갖고 있고 이용하여서 눈과 추위, eyes를 다 표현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 사람의 이론이 가설이 맞고 우리가 단지 그런 것들만 지각할 수 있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단어가 있는 것만 지각할 수 있다면 아스텍 사람들은 이 눈과 추위, eyes를 어떻게 지각할까요? 하나의 같은 현상으로 본다. 정답 1번이죠. 그렇죠? 구별된다. 서로 구별되면 단어가 여러 개가 있어야겠죠. 분리한다. 그들만이 갖고 있는 그런 독특한 생김새로 구별한다. 분리시킨다. 자, 그리고 느낀다. 구체적인 특정한 육체의 기관, 코, 눈, 뭐 기타 등등 그런 기관들로 느낀다. 센스한다. 1번 이거 상식이죠? 이게 어떻게 추론이겠습니까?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 틀리는 건 그냥 해석을 잘못하는 거예요. 왜 잘못하는 거죠? 구문 독해하다가 시간을 못 맞추니까 대충 해석하게 되는 거예요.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정말 잘하고 싶으세요? 독해 잘하고 싶습니까? 구문 독해 하지 마세요. 구문 독해는 어떤 경우도 여러분에게 도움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면 괜찮아요. 여유 있게 쿵후하듯이 영화 찍으십니까? 그러면 괜찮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현실은 필요한 기술만, 쓸데없는 거 하지 마시고 필요한 것만 행동에 취하셔야 됩니다.